오늘은 노인성 변비로 수십 년을 힘들어하신 실제 저의 상담 고객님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삼십 분 넘게 힘만 주고 딱딱하게 굳은 변 때문에 하루가 괴로우셨던 분인데요. 지금은 약 없이도 매일 시원하게 편하게 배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됐을까요? 이건 제가 수천 건 상담하며 직접 검증한 방법을 통해 해결된 사례입니다. 장수하려면 장부터 시리즈의 일 화, 오늘 영상에선 오래된 변비를 해결하는 그 모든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진짜 효과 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실제 상담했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변비 경력만 무려 삼십 년이 넘었고 하루도 빠짐없이 화장실에 가시지만 변이 잘 나오지 않아 수십 년 동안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고생해 오셨습니다. 특히 이분은 저와 상담할 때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아침마다 제일 겁나는 게 화장실이에요. 처음 덩어리가 안 빠져서 진짜 진땀나요. 그거 하나 나오고 나면 그제야 좀 편해져요. 이렇게요. 이분은 변비약은 물론이고 공복에 들기름, 식이섬유, 유산균, 스트레칭 등 좋다는 방법은 정말 다 해보셨습니다. 효과는 어땠을까요? 항상 잠깐뿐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마그네슘 제제나 변비약을 처방받아서 드시면 조금 나오긴 하는데 안 먹으면 다음날 바로 다시 변비가 반복됐다고 합니다. 점점 장이 약해져서 이젠 변비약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가 된 거죠. 이분께서 제일 힘들어 하셨던 건 항문 말단에서 변이 딱딱하게 굳어서 배출이 막히는 거였습니다. 그때마다 몇 번씩 화장실에 들락날락하고 변을 빼려고 힘을 세게 주다가 목까지 뻐근해지고 때로는 어지러움까지 느끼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분께 전화 상담을 통해 지금은 변의 배출을 돕는 게 아니라 장을 근본부터 리셋하는 단계가 먼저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방받으신 변비약은 힘드실 때만, 꼭 필요하실 때만 드시고 우선 유익균이 살 수 있는 환경부터 만들어주는 유산균 생성물질 기반 프로그램을 권해드렸고, 제품을 받고 며칠 뒤 바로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한 달 만에 이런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선생님, 변이 부드럽게 나오니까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게 안 무서워요. 정말 삼십 년 만에 이런 기분 처음입니다. 체기도 줄고요. 밥 먹고 나서 졸리는 것도 덜해요.
예전엔 앉아만 있으면 속이 부글부글 했는데 지금은 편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계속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고, 저도 환자분께서 잘 회복되셨다니 정말 너무 기쁘고 행복하더라고요. 정리하자면 이분은 변비만 좋아진 게 아니라 장 환경이 개선되다 보니 소화, 수면, 컨디션 전체가 함께 회복되기 시작한 케이스였습니다. 여러분, 이 사례를 통해 꼭 기억해 주세요. 변비는 그냥 못 나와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장의 환경이 바뀌어야 배출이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몸 전체까지 함께 좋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그 오래된 변비가 한 달 만에 해결될 수 있었던 걸까요? 바로 장이 스스로 변을 밀어낼 수 있도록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유산균, 식이섬유, 들기름, 운동 정말 안 해보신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효과는 잠깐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셨다고 했어요. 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장내 환경 자체가 유해균 중심으로 완전히 굳어 있었던 것. 그리고 심화 개념으로 혈부족을 통한 장이 메마르는 원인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아무리 유산균을 넣어도 자리 잡지 못하고 근본 원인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께 유익균을 넣기 전에 먼저 유해균을 정리하고 장내 환경부터 리셋해보자는 제안을 드렸던 겁니다. 이 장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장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거죠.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억지로 힘줘야 나왔던 변이 자연스럽게 밀려 나오기 시작했고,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는 시간도 줄었고, 무엇보다 본인이 느끼시기에 장이 살아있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이게 단순히 변비를 푸는 게 아니라 장이 스스로 제 기능을 회복한 결과였던 겁니다. 그럼 한 가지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그동안 유산균도 먹고 들기름도 먹고 식이섬유도 열심히 챙겼는데 왜 효과가 없었던 걸까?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내 장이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재료를 넣어도 그걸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있으면 그건 도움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산균이나 식이섬유, 들기름 같은 건 장 환경이 무너진 상태에서 넣으면 유해균의 먹이가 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해 장이 이게 단순한 유산균이나 변비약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 있는 이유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저 사례처럼 정말 좋아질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먼저 내 장 건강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첫 걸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천 건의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만났던 패턴들을 정리해서 무료 장 건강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딱 오 분이면 지금 내 장 상태가 어떤지, 무엇 때문에 내 장에 문제가 있는 건지 정확하게 파악해 보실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해 보시고 지금 내게 필요한 해결 방향을 잡아보세요. 그리고 혹시 가장 빠르게 저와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상담 번호로 상담 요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순서대로 확인 후 직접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장 건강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왜 노인성 변비는 그렇게 오래 가고 쉽게 안 낫는 걸까? 보통은 나이 들면 장이 느려져서 그런 거지 라고 생각하시죠? 물론 장운동 저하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진짜 중요한 건 노화가 진행되면 장 점막이 점점 건조해지고 항문 근처에서 변이 굳어서 잘 안 나오는 구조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배출 장애형 변비라고 부르는데 특히 고령층에게서 정말 흔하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혈류 부족, 즉 혈부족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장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어요. 이 말은 곧 장 점막에 영양 공급이 잘 안 되고 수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고 대변이 더 쉽게 건조해지고 굳는다는 뜻입니다. 장 안의 환경이 이렇게 메말라 있으면 아무리 장을 움직이게 해봐야 굳어있는 변이 항문에서 걸려 나가지 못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변비약을 드신다고요? 변비약은 장에 힘을 줘서 밀어내는 약이지 굳어있는 변을 녹이거나 장내 환경을 바꾸는 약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을 먹고도 시원하지 않거나 약 없이는 아예 못 나오는 상태가 반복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꼭 아셔야 할 건 겉으로 보이는 안 나오는 증상만 보지 말고 그 안에 굳어버리는 구조, 그리고 혈류 공급이 약해진 장 상태까지 함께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노인성 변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장 자체의 회복 속도보다 퇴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장 점막은 더 건조해지고 혈관은 더 수축되고 장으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도 점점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장 점막이 메말라가면서 대변도 더 쉽게 굳고 배출이 어려워지는 구조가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운동 부족이나 음식 문제가 아닙니다. 아예 장 내부의 구조와 환경이 나빠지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상태에서 변비약을 반복적으로 쓰면 일시적으로는 나오지만 결국은 장은 더 무기력해지고 스스로 배변할 힘을 점점 잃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약 없이는 화장실을 가기도 어려워지고 약을 써도 시원하지 않다는 말이 점점 더 자주 나오는 상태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바로 바꾸지 않으면 더는 돌이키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장 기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빠지는 속도를 멈추려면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은 노인성 변비 중에서도 특히 항문 배출 장애형 변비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앞으로 제가 준비한 노인성 변비 완전 정복 시리즈인 장수하려면 장부터의 첫 번째 이야기일 뿐입니다. 다음 편부터는요, 장운동이 떨어져서 생기는 장운동 저하형, 장 점막이 건조해지며 변이 딱딱해지는 점막 건조형, 장 기능이 정상인데도 변비가 생기는 기능성 변비, 그리고 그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았던 분들을 위한 식사, 생활습관 개선 전략까지 각각의 유형별 원인과 해결법을 정확히 짚어드릴 예정이에요. 혹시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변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정확히 알면 반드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가 기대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속 낭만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